원래 직육면체에서 잘라낸 요 빼고 남은 부피니까 전체 직육면체 내가 모서리에 있는 요 4개를 뺀 거야. 3인 정육면체를 잘랐으니까 3, 3, 3을 자른 거지. 그게 4개 있어. 전체에다가 4개를 빼면 돼. 전체는 10이고 10인 거에다가 3이잖아. 3이 바닥면이고 높이가 3에 10이지. 거기에다가 3, 3, 3은 정육면체가 4개 있지. 이렇게 하면 끝나. 즉 직면체 이렇게 10과 3인 거에다가 높이가 10인 거지. 여기다가 빼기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 3인 거 4개 뺀 거지. 자, 계산해보면 얘는 302잖아. 빼기 얘는 9고 얘는 12죠. 얘는 108이네. 하면.